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지엔원에너지입니다. 자, 지엔원에너지 전거래일 십 퍼센트 급락 이후에 금요일 십사 퍼센트까지 지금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런 하락이 이십, 어, 사월 칠일에 나왔던 이십이 퍼센트대 급등을 다 먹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흐름들이 이제 무너진 걸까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고, 이제 추세적으로 봤을 때 꺾이는 상황일까라고 우려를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무조건 무너졌다 이렇게 보기에는 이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물량이 해결이 어느 정도 되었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이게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오늘 우선 시장에서 이차전지 리튬 관련주들이 뭐가 나왔어요? 강한 차익이 나오고 있죠. 차익이 나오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 뭐냐면 지엔원에너지 같은 지금 물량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자, 왜 이렇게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냐? 자, 요 내용들이 있는데 우선 지엔원에너지를 보시면은 어, 엑스트라릿의 투자를 완료했다라는 소식에 급등을 했었죠. 언제였습니까? 사월 칠일입니다. 사월 칠일이 이날이거든요. 이날 이제 급등을 한 거예요. 이거 우리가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엑스트라리스 투자를 완료했는데 엑스트라리스는 어떤 기업이다? 리튬 직접 추출 사업을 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이 직접 추출하는 사업을 가지고 지엔원에너지는 어떻게 활용을 하겠다? 미국 염호에 투자를 추가적으로 해서 이거를 가지고 여기에서 뭐를 내겠다? 시너지를 내겠다라는 생각이었고, 자, 이것이 되면 주가 급등했던 것은 과정입니다. 자, 과정. 결과가 아니에요. 결과가 아닌데 과정이 왜 이렇게 급등이 나왔냐면 이 중간에 가는 과정에서 문제없이 이루어지고 있다, 문제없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초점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 다음에 왜 이런 흐름이 나오느냐라는 건데, 자, 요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엔원에너지를 보시면은 저는 이거를 우리가 먼저 이해를 해야 된다 생각해요. 처음에 지엔원에너지가 이때 뭐가 최대주주 변경이었죠. 자, 그리고 근데 이때 기간 조정 손바뀜 나오고 있다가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냐면 이때 리튬 관련주들이 강세였죠. 강세를 보여주기도 했고, 그리고 난데 여기에서 뭐 어떤 모습이냐면 물량의 매집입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 예전에 주식 처음 배울 때는요, 이게 매집이에요. 그리고 난데 어느 순간에 급등합니다.
어, 라떼는. 네, 예전에는 그랬다라는 거. 근데 지금은요, 이슈가 나오면서 주식에 쳐 올리면서 상승시키면서 매집합니다. 이해되세요? 그럼 여기서 매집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고 난데 여기서 보세요. 상한가 갔는데 거의 뭐 그냥 음, 큰 거래 없이 상한가를 갔어요. 칠백만 주. 다음날 이백만 주밖에 안 됐어요. 자, 여기서 물량 해결이 되었어요? 해결이 안 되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날 물량 일 차 해결. 해결 다 못했어. 그래 여기에서 뭐 엑스트라리 투자 완료했다라는 소식에 끌어올려서 여기서 또 뭐 한다는 거예요? 이 차 해결입니다. 맞습니까? 지금 여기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물량 해결 과정입니다. 그럼 대표님 이거 물량 해결 끝난 거예요? 아니에요. 지엔에너지 뭐가 남았어요? 유증 남아있죠? 삼자 배정. 그죠? 자, 두 번째 미국 솔트레이크 염호 인수 있죠? 남아있습니다. 재료 있어요. 이 말은 뭐예요? 추세는 지속적입니다. 자, 이건 무슨 이야기인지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 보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 힘들 내시고 수익들 잘 나시라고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시장 수급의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금 이제 품절주가 관심을 받을 수 있는데 후발주로서 우리가 품절주를 봐야 되는 것은 수급이 돌고 도는 상황들이에요. 이탈이 되지 않고 빠져나가지 않는 모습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 품절주는 주식수는 많이 없고 주가가 상승할 때 급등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 것을 두고 이제 품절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곱 종목을 업종별로 준비를 네, 해왔는데, 어, 그건 한 소액으로 접근하신다 그러면 네, 접근의 포인트 잡아보시면 좋겠어요. 개별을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도 비중 높이고 있는 바로 엘에프피 배터리입니다. 기업 탐방 레포트인데요. 이거는 투자금이 오천만 원 정도 이상이다 하시는 분들이 좀 주력주로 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 보신다 그러면 이 분기 어, 수익 종목으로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월 원금 회복 종목 나갔는데 이번 사월 달에 네 종목, 한 종목 더 추가해서 네 종목 나갑니다. 목표 수익률 백 퍼센트를 잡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이제 삼월 달에 나갔던 것들을 보시면은 인탑스, 그 다음에 케지케미칼, 그리고 요 종목이 셀트리온이에요. 네, 셀트리온 이제 좀 늦게 움직였죠. 그래서 지금 이제 수익이 마무리가 되었어요. 요렇게 이제 세 종목 나갔는데 이번에는 네 종목이 나갈 겁니다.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지엔원이라고 남겨주세요. 지엔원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 구독자, 제 시청자분들이다 그러면 요 자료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자료 받으셔서 앞으로 수익 많이 나셔서 제 영상 많이 네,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잠시 멈추시고요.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지엔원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엔원에너지 정말 중요한 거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서 뭐냐면 일 차적인 물량 해결이에요. 요즘 세력들은요, 무조건 물량 갖고 있고 한 번에 해결하고 끝내지 않습니다. 해결하고 다시 잡고 또 하고 다시 잡고 이렇게 가요. 요거 보셔야 되겠죠. 바로 차트 박스권 상단입니다. 이 모습이에요. 이제 이 과정이 나올 거예요. 지엔원에너지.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희망 찾는 건 뭐예요? 흐름이 무너지지 않는다. 또 이제 그러면 한편 걱정되는 거는 반등이 나올 수 있을까? 가능하다. 자, 여기서 뭐가 나와야 되냐면요, 여러분들 차트상에서 여기 점상각 같죠? 요거의 물량 해결이죠. 그러면 양봉을 다 먹고 내려왔어요. 그죠? 그럼 여기서 뭐가 필요하냐면 멈춤이 필요합니다. 단기간에 멈추고 박스 만들고요. 그 다음에 반등 시도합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시겠어요? 어쨌든 이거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은 추세적으로 봤을 때 이 추세는 이어집니다. 여기서 이런 흐름이 나왔다 해서 이거 안 무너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습니까? 무조건 이런 큰 박스 나옵니다. 왜? 자, 보시면 지엔원에너지가 삼자 배정 유상증자 있죠? 자, 화면 보세요. 화면 보시면은 이 삼자 배정 유상증자 있습니다. 자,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보시면은 무슨 자금이에요? 기타 자금입니다. 기타 자금 뭐 하겠다는 거예요? 미국 염호 투자한다는 거예요. 언제 납입? 이거 중요하겠죠? 오월 사일이거든요. 오월 사일날 납입. 이 납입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염호 투자에 대한 기대감 나옵니다. 아시겠죠? 얼마에 한다는 거예요? 팔천백 원, 칠천칠백팔십 원에 이제 발행을 한다는 거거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확정된 것이 아직 나오겠지만 현재 상황으로는 그렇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끝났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단기간에 멈추고 반등 시도 줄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자, 지엔원에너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 위에 연락처에다가 지엔원 매도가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첫 번째 박스 상단 목표가 잡아드릴게요. 이 자리 가다가 부딪혀서 못 가고 내려가면 물량 축소시키세요. 자, 두 번째 재매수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지엔원 시나리오 앞으로 나올 내용입니다. 요거는 제가 한 문자로 음, 글자 수는 조금 많을 것 같아요. 장문으로 나갈 것 같습니다. 요렇게 나갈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왜냐하면 여기서 소 멈춰가 단기 반등 주려고 할 겁니다. 자, 여기에서 뭐가 있었어? 갭이 있었죠. 갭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무너지면 한 번 더 무너질 수 있어요. 하지만 멈춤 시도에서 단기적인 반등을 줄 거예요. 왜? 얘네들이 물량을 해결했다고 나겠지만 완전 깨끗하게 물량 다 해결 못했어요. 그럼 추가적인 물량 해결하러 덤벼들 거예요. 그럼 단기적인 반등 나올 겁니다. 위에 가면 매물대가 있죠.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매도 압박 받을 거예요. 그럼 내려오면 여기서 매수 대기 물량 들어옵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생각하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보고 가시면 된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또 주목해 봐야 할 점은 뭐냐면, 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 지금 보면 어, 창구를 봤을 때에, 창구를 봤을 때 여기 보면 어, 지금 증권사 창구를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들어왔던 애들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은 이탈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지만 반대로 다시금 여기서 물량들을 잡아주고 있거든요. 어, 증권사들 케이비증권하고 이쪽에서 지금 다시 잡아주고 있다고요. 자, 여기서는 깔끔하게 얘네들 물량들을 해결하고 끝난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해결을 시키면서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말씀드렸죠? 이 그림이 나온다는 겁니다. 차트 박스권 요 모습이 나온다는 거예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요 가격만 참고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지엔원 매도가라고 남겨주시면 요 자리만 본인들 차트에다가 그어 놓으세요. 그어 놓으시고 여기에서 어떻게 할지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게 해주시면 되니까 위에 연락처에다가 지엔원 매도가라고 네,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어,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누굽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네, 김 대표이고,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어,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네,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네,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네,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네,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어, 실제 모습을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어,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십칠 퍼센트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만 육천백 원대, 만 육천구백오십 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엠앤디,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어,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을 하고 있는 코윈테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어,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어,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어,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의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네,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네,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어, 내용이다라는 것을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일 번만 적으셔서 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네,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네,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네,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공일공 칠오육 팔팔칠공으로 네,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네, 보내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많이들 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